안녕하세요. 오늘은 태경이 게임 방송. 그동안 문제가 있어서 영상을 올리지 못했지만 지금이라도 이걸 해서 올려보겠습니다. We are worried 라는 게임이고요. 한번 전투가 한번 눌러볼게요. 이거는 이제 이 고기가 이제 일씩 늘어나고 이렇게 차는 거, 고기가 늘어나는 건 식량을 생산하는 거고, 그 생산한 걸로 제가 이걸 소환해서 상대를 막고 상대를 공격해서 죽이면 되는 게임입니다. 없애면 되는 겁니다. 근데 이 거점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데 네, 한 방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제 성장해서 이런 걸 이제 사면서 해야 되는 겁니다. 아무튼 식량 생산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. 아무튼 열심히 싸우시. 내가 더 강하긴 하네, 아닌가? 아니 근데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? 저기 식량 생산이 어떻게 되는 거야? 졌다. 코인 수집으로 만족을 합시다. 이거는 뭘까? 모아서 새로 사는 게 좋을까? 아니면은 이걸 하는 게 좋을까? 한번 봅시다. 광고로 12개. 네, 받았습니다. 아니, 근데 그래도 제가 생산속도인 것 같거든요? 아니면은 제 그냥 시작이 많은 건지. 생산속도가 빠른 거겠죠? 다소안에 한 방에 간다. 다구리에 장사는 없다. 장사 없다가 맞나? 아무튼 우리 팀, 아니 저기는 어떻게 저렇게 많이 나와? 아무튼 우리 팀도 전진이 가능성이 있어. 아니 근데 12개, 뭐야 저거. 우린 저런 거 안 던졌는데 분명. 저게 뭐야? 뭐야 저거. 아, 저거 상점에 그거 제일 비싼 거 아니? 아, 저거 뭐지? 난 사지를 못하는 것을 쟨 사고 있는데? 이게 맞나? 저거 너무 센데?
왜 진화? 2,000원이 있어야 이제 시대를 할 수 있는 거야? 나는 이걸 새로 할까 아니면 식량 생산을 할까? 요새 체력은 어차피 상관이 없을 것 같고. 일단 가봅시다. 광고. 빨리 못 틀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광고를 보고 이제 소환한 겁니다. 아, 근데 안 될 것 같은. 식량 생산이 안 좋나? 가 아니라 내가 모으기로 했었지. 뭔 생각을 하는 거야. 아무튼 왔다. 나이스. 아, 근데 돌이 좀 아프긴 하네. 돌 던지는 것도. 근데 걔가 체력은 적은 것 같아요. 근데 원거리에서 저렇게 좀 많이 나오면은. 아, 근데 더 비싸나? 새로운 걸 사면은 또. 아, 근데 저 공룡인가? 공룡 타고 있는 게 너무. 아니 근데 공룡 왜 이렇게 귀엽지? <laughs> 여러분 이 생각은 악. 네. 아무튼 이 새로운 걸 사봅시다. 새로운 카드를. 뭐 던지기군. 식량 생산도 좀 올려주고. 전투. 아, 이 식량 오나 필요해? 아야, 광고 어디감? 모아봅시다. 한 번에 이걸 두 개를 사자. 일단 하나 막아. 아, 낼 거면 빨리 낼걸. 다음 전략은 빨리 낼 것입니다. 안되겠다, 내야겠다. 두 명 있어야 했을 것 같아. 두 명 있어야 한 방에 죽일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얜 또 왜 세 방이. 안 돼, 한 방 컷이야. 아이고, 우리 성도 한 방 컷이야. 아니, 성이 아니라 동굴도 한 방 컷이야. 아이고. 두 배밖에. 뭐야, 이거. 뭐가 생겼는데. 매일 코인 수집. 128개를 모으면 뭔가 저걸 할 수 있는 건가? 돈 모으려면 일단. 근데 돈이 어떻게 모아지는 거지? 쟤 왜 나보다 왜 한 칸 왜 빨리, 한 번 왜 더 빨리 나오지?
오, 우리가 이겨. 아, 죽이면 나오네. 성체력 좀 올릴걸. <laughs> 스플래시야? 아, 오, 뭐야, 이거. 응? 카드랑. 응? 이걸로 이쪽에 쓰는 것 같은데. 아, 메일을 하면 이걸 모을 수 있는 거네. 아무튼 해보겠습니다. 그럼 다시. 아니, 근데 그거 어디 감? 뭐, 연타던 중. 어, 힘들어. 근데 저긴 어떻게 두 마리가 나와? 구액. 야, 그냥 두 대만, 두 번씩 맞으면 죽는데, 쟤네한테. 긴급 상황. 체력 좀 올릴까? 근데 공룡 타는 얘는 데미지 세겠지, 더? 그러면은, 죽었다. 아, 코인 수집 맞네, 이거. 이거 400원? 아, 모으긴 망한 것 같고. 성체력 딱 한 번만 올려줘. 야, 나 성체력 3이야! 미안. 아, 근데 어느 정도 식량 생산이랑 공룡을 사야 뭔가 어떻게 될 것 같은데. 결국 다 해야 된다는 소리잖아. 좀 빨리 많이 잡을 수 있어야 좋을 것 같은데. 나이스 던지기꾼. <laughs> 안 돼, 우리 던지기꾼 얼마나 비싼데. 비상. 초비상. 막아야 돼! 저기 밀고 쳐들어온다! 아니, 던지기꾼까지는 졌다, 이번 판. 꾸에. 이거 누르면 받을 수 있네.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서 하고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